기도하심으로 12월 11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우리를 이곳에 불러 모아주시고 오직 우리 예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오늘 하루 우리 하나님께 여쭈며 오늘 하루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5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35장입니다. 큰 영화로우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향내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 백성 듣게 하소서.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 돌같이 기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이 참 진리 지키며 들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16장입니다. 여호수아서 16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6장 1절에서 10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6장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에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벳호론과 게셀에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윗 벳호론에 이르고 북쪽 믹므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아낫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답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이외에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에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아멘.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요셉 지파의 분깃에 대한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에 이제 여러 가지 지역에 대해서 나누고, 특히 에브라임, 이제 요셉 지파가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렇게 두 지파로 나눌 수 있는데, 이 반지파씩들이죠. 이 반지파씩들이 받은 땅을 자세히 보면은 바다가 또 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풍족하고 좋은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오늘 함께 읽은 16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요셉 지파에게 주신 땅의 아름다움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셉 지파에게 주신 그 땅의 자세한 기록들이 나와 있는데, 이 10절에 굉장히 심각한 내용의 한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10절을 우리가 함께 보면은요, 그들이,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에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바로 그것은 그들이 온전한 순종을 하지 않았다라는 말씀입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 특별히 이제 에브라임 자손의 기업, 그리고 또 므낫세 자손의 기업들에 나오는 이제 여러 가지 다른 민족들과 다른 가나안 족속들은 쫓아보냈을지라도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내쫓지 않고 그들과 동화되어 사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자신들의 실리를 위해서 남겨두어 종으로 부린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그냥 미리 말씀드리면요, 이 요셉 지파의 불순종의 결과는 이 남겨둔 게셀이라는 지역의 가나안 사람들은요, 사사기에 이스라엘을 죄로 빠뜨리는 길을 열어주게 됩니다. 불순종으로 남게 된 이 죄의 흔적이 이스라엘에게 결국 죄와 혼합하게 되고 우상 숭배로까지 이어지게 되는, 이것이 하나하나의 단계가 됩니다. 불순종이 95%의 순종을 했을지라도 이 5%의 불순종이 죄를 열어주게 되는 통로가 되고, 이 죄를 열어주게 되는 통로는 죄와 동화하게 되고, 이 죄와 동화하게 되는 것은 결국 우상숭배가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죄는 불순종을 통해 들어옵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죄를 지었는지 기억하시나요? 하와가 불순종할 때 죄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요셉 지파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습니다. 아니, 다 잘했는데 여태까지 여호수아와 또 모세와 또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다가 마지막 5% 남겨둔 건데 어떻게 이게 불순종이 될 수 있습니까? 라고 충분히 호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성경에서 95%의 순종은 불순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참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서, 인간적인 입장으로서는 좀 억울할 수 있습니다. 아니, 95%의 순종도 좋은 건데 왜 5%의 불순종만 보시고 이것을 전체 다 불순종이라고 하시지? 왜냐하면은 이 5%의 불순종은 결국 죄를 여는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이 에브라임 므낫세 지파는 현실적인 이유입니다. 그들의 임의대로가 아니라 현실적인 이유로 가나안 족속을 남겨둔 것입니다. 그 당시에 노동력 확보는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이 가나안 족속을 다 몰아냈습니다. 그러면 굳은 일은 누가 해야 되죠?
자기들이 해야 됩니다. 근데 그걸 생각해보니 굳이 이런 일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나? 이 가나안 족속들을 우리가 싸워서 이겼으니까 이들을 어떻게 보면 종으로 삼고 노예로 삼아서 우리의 노동력을 보존한 채 우리가 좀 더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누리자. 굉장히 현실적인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현재 잠깐의 편의를 위한 이 선택은요, 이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상숭배의 통로가 됩니다. 작은 불순종은요, 여러분, 우리에게 나중에 큰 영적인 올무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떤 배가 있었습니다. 그 배를 점검하는 기술자가 이제 배의 모든 기능들을 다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이 얘기만 해도 이제 무슨 얘기를 할지 이제 감을 잡으실 겁니다. 아주 작은 틈을 발견했습니다. 배 안에, 배 바닥이겠죠. 맨 밑바닥에 아주 작은 틈을 발견했는데 정말 작은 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자가 생각을 한 겁니다. 아, 다른 기능들은 다 작동되고 또 다른 부품들은 제대로 정상적이고 또 새 걸로 바꿔놨으니까 이 정도면 괜찮을 거다 라고 그 배가 출항하게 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출항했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처음에 이 배가 그 조그만한 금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출항했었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 출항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출항한 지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날 때마다 바닷물이 조금씩 조금씩 그 틈으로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이라서 눈에 보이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배가 항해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배 안에 물이 차기 시작했고, 그것은 결국 물의 무게를 이기지 못한 채 그 배는 가라앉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뭘 얘기할까요? 이 조그마한 틈, 이 정도면 괜찮겠지. 우리 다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순종할 때, 아, 이 정도면 됐어. 그쵸? 딱 하다 보면, 와, 이 정도면 나지만 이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할 만큼 했다. 선방은 했다. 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 가장 위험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는 그 5%도 아닌 1%의 그 여지, 불순종, 내가 99%, 99.9%, 99.99%, 0.01의 그 불순종의 여지를 남겨놓고 또 0.01의 그 불순종이 우리 안에 있다라면 우리의 삶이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의 기회, 죄의 통로를 열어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100% 순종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조금의 여지도 남겨두지 않는 정말 100% 하나님께 올인되는 하루, 100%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 죄와 싸워야 한다라는 것인데, 지난번에도 우리가 나눈 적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까지 가나안을 몰아내야 되냐? 몇몇 친구들이 이 여호수아 본문을 읽고 있는 우리에게도 죄와 싸워 승리하고 그것들을 우리 안에서 모두 다 내쫓아 버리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존 오웬이라는 유명한 청교도 신학자가 있습니다. 그의 저서 중에 죄 죽이기라는 굉장히 이제 신학자들에게는 유명한 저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이 죄 죽이기라는 이 책의 가장 유명한 말들을 잠깐 조금 나누고자 합니다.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인데 그냥 쭉 읽어드리면, 죄를 죽이지 않으면 죄가 나를 죽인다. 죄는 살아 움직이는 세력이다. 죄는 기회가 있으면 반드시 발전한다. 죄와 싸우는 것은 매일의 싸움이다. 죄와의 이 매일의 싸움에서 승리를 결정하는 것은 내 노력이 아니라 성령의 임재하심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나안 민족을 다 전멸시키거나 내쫓으라고 하신 이유는요, 이스라엘에게서 이 죄를 없애기 위함입니다. 죄를 죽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죄를 나눈 것과 같이 그 죄를 남겨놓아 자신들의 그 올무에 빠지게 됩니다. 또 다른 이야기를 하나 나누겠습니다. 이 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쥐를 직접 보신 적 있으시죠? 귀엽나요? 지금 막 어떤 분들은 막 소스라치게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자세히 보면 쥐가 귀여운 구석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쥐를 싫어하게 되는 이유, 또 그것에 대해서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창고에 쥐 한 마리가 나타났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창고에 쥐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 주인이 그냥 조그만한 새끼 쥐였어요. 얼핏 보니까 아유 귀엽네. 그래서 이 조그만한 새끼 쥐를 방치해놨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요, 우리가 쥐를 싫어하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데, 쥐는 절대 혼자 다니지 않습니다. 꼭 누군가를 데리고 다닙니다. 그리고 자기가 먼저 왔다가 마치 정탐꾼들처럼 자기가 먼저 왔다가 좋으면 자기 친구들인지 가족들을 꼭 초청을 합니다. 참 좋죠. 우리가 교회에 와서 <laughs> 참 좋으면 누구를 초청하듯이 우리 쥐들도 이 좋은 곳에 좋은 보금자리를 발견하면은 꼭 누군가를 데려옵니다. 점점 번식합니다. 여러분, 쥐의 번식 속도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쥐들이 많아져서 1년이 딱 되면은요, 그 새끼쥐 한 마리였지만 1년이 딱 되면 이 창고는 쥐들에게 점령당합니다. 더 이상 사람의 창고가 되지 않고 쥐의 집이 되어버립니다. 주인은 이렇게 말하겠죠. 아, 난 쥐를 키운 적 없어요.
그런데 쥐 한 마리를, 쥐 새끼 한 마리를, 쥐 새끼 한 마리, 좀 죄송합니다. 이 새끼 쥐 한 마리를 그 창고에 한 마리 방치하게 되는 순간 쥐가 그곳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그마한 죄 하나, 우리 안에 모두가 다 연약하지, 모두가 다 이런 잘못할 수 있지 라고 생각하는 그 한 마리가 우리의 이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마음 전체를, 우리의 모든, 모든 영역에 있어서 우리의 모든 몸을, 생각을, 정신을 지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죽여야 합니다. 우리는 죄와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이 존 오웬의 말과 같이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죄와 싸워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99.9가 아니라 100% 순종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우리가 엄청 대단한 죄가 아니라 우리가 늘 습관적으로 짓는 죄들 있지 않습니까? 하고 싶지 않은데 늘 습관적으로 이 짓는 죄들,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이 죄와 싸워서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요셉 지파의 땅의 분깃을 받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 마지막 구절이 우리에게 굉장히 충격을 주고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구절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99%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100% 우리 하나님께 올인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100% 순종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습관적으로 짓는 죄들, 또 우리가 손쉽게 놓지 못하는 죄들, 또 우리가 사랑하는 죄들도 있습니다. 주님, 이 작은 죄를 우리 마음 안에 방치하지 아니하고 우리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이 죄와 싸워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수지기쁨의 교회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쁨의 교회가 늘 정결하고 거룩하고 구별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100% 순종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100% 순종하고 또 우리 예수님께 100% 올인하는 우리 수지기쁨의 교회 모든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우리 담임 목사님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담임 목사님과 늘 동행하여 주셔서 주님, 우리 기쁨의 교회를 이끌어 가실 때 지혜를 주시고 명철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 죄와 싸워 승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